은광 씨가 최근 큐브 소속의 연예인 최초 이사님이 되시면서 지금 아주 역량이 좀 굉장히 커지셨어요.
아, 네네네. 네, 아, 뭐 책임감과 이런 게 좀 커졌죠.
네.
그래서 사실 뭐 아티스트들, 큐브 아티스트들의 좀 얘기를 많이 좀 들어주려고 노력도 하고, 그 다음에 무엇보다 우리 큐브 familyship을 좀 더 이끌어 올리도록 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네.
전체 그림 중에서 우리 BTOB 4U에 대해서 최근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신가요?
네네.
네네.
비투비포유는 아, 그래서 사실 이제 이번에 앨범을 앞둬가지고 온 신경을 이제 곤두세웠는데 BTOB 4U 하면 역시 좀 BTOB만의 음악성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음악 색깔을 좀 BTOB답게 가져가려고 무대도 그렇고 이제 퍼포먼스를 하지만 BTOB스러운 그런 걸 가져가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신경을 썼습니다.
네. 네, 지금 괜찮은 것 같나요?
지금 굉장히 만족합니다. 네.
큐브 이사님이 굉장히 만족하신다고. <laughs>
네, 만족스럽습니다.
우리 이사님이 만족하면 다 만족스러운 겁니다.
네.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